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백삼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 있으나 천지지은 주 여호와 나를 도와주시네. 너의 발이 실족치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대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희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예, 이 시간 성경 말씀은 민수기 십 장 이십팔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진행할 때에 이와 같이 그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모세가 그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진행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모세가 가로되 청컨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 것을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청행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길을 행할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길에 앞서 행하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행진할 때는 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었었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가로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로 주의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는 가로되 여호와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생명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며 악의 영들 틈타지 못하도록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는 뭐 잘은 모르지만 하늘에 구름이 끼어 있으면 아, 비가 올 것 같다, 이렇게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예, 겨울에는 또 예, 눈이 올 것 같다, 예, 예상을 하지요. 예, 또 태풍이 올라오면 또 우리는 생각합니다. 야, 농작물이라든지 있으니까 우리가 조심을 많이 하자. 또 준비도 많이 합니다. 우리는 천기도 볼 수 있습니다. 예, 물론 뭐 예, 생각 없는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 하늘에 새털구름이 끼면 틀림없이 삼 일 안으로는 비가 옵니다. 예, 만고의 진리입니다. 예, 우리는 이 세상이 끝날이 가까이 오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날과 그 연과 연시는 우리는 모릅니다. 예, 끝날이 가까이 온다는 것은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예, 그것은 바로 전 세계가 자기를 사랑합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시대에 왔습니다. 아, 이제 예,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미국이라도 미국이나 어느 나라든지 자기를 사랑합니다. 자기를 사랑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독재라는 게 나옵니다. 독재가 되는 겁니다. 예, 개인도 독재가 되지만 그 배려한 마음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예, 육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렇습니다. 육으로 살아가면 먹고 마시는 것이죠. 먹고 마, 마시고 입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고 입는 것만 없어도 우리가 좀 할 텐데 이것 때문에 싸우는 겁니다. 왜요? 육체 때문에 싸우는 거죠. 육을 먹, 먹여야 되니까, 또 입어야 되니까. 예, 좀 더 편안하게 편안하게 하다 보니까 예, 하나님하고는 자꾸 멀리 떨어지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어, 이제 우리가 새 애굽에서 출발했다라고 하는 것은 광야라는 세상을 거쳐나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왜 가나안 땅에서도 거기에서도 블레셋 자체 예, 애굽에서 연단 받는 것만큼 밖에도 할 수도 있었을 텐데 하나님은 어, 요셉에게 꿈을 꾸게 해서 애굽이라는 곳에 그까지 가게 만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예, 요셉이 거기 가서 사백삼십 년 동안 있다가 이제 뭐요? 하나님은 천국을 가는 그림을 그렸던 것이죠. 예, 그냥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 애굽이라는 곳에서 출발해서는 분명히 그치지 않으면 갈 수 없는 가나안 땅입니다. 그러나 사백삼십 년이 차니까 어느 날 갑자기 모세를 보내서 인도해 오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태어나기도 전에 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기도 전에 분명히 성경을 기록합니다. 사 대 만에 돌아오리라. 사 대입니다. 사 대 만에 돌아온다는 겁니다. 말이 사 대지. 예. 왜 삼 대도 될 수 있는데 사 대라고 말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창세기는 우리들에게 이미 그 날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연시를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연시가 있다 이 말이에요. 연시가 언제냐? 사시와 일자가 되면 이 세상 끝이 나는 겁니다. 예. 사람이 무슨 죄도 짓지 않았어요. 아무 죄도 안 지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우리의 자기들 착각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보게 되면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을 이루라 끝났습니다. 연한이라는 말은 끝내라는 겁니다.
꽃이라는 말이 연한입니다. 그럼 사람이 죄를 지었습니까? 안 지었습니다. 아무것도 다 계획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었던 거죠. 예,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하시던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계획은 애굽에서 출발한 겁니다. 애굽에서 출발했으니까 우리는 지금 애굽에서 출발해서 우리 지금 현재 모두가 다 광야 생활하고 있는 겁니다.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모든 사람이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겁니다. 예. 그리고 사람의 생각으로 볼 때는 그렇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올 때 농사를 지어서 가지고 온 것이 일 년 되면 다 마치는 겁니다. 우리 보통 우리가 농사를 지어서 일 년 먹죠. 예, 일 년을 먹습니다. 이들도 짊어지고 가지고 달구지 싣고 전부 다 물론 메고 지고 이고 예, 해왔던 것이 예, 하나님의 예, 일 년쯤 뭐 만들고 하는데 하나님 만나를 내려주지 않았어요. 왜요? 자기 걸 먹고 사는 겁니다. 근데 자기 애굽에서 가져 나온 거 먹고 사는데 맨, 얼마 전에 다 끊어지는 거예요. 일 년 되니까 이제 다 끊어져 보는 거예요. 예. 걱정이 태산이죠. 걱정이 태산입니다. 이제 일 년 되니까 거의 양식도 다 떨어지는 거예요. 어, 이 시점에 이제 출발하는 겁니다. 말이 그렇지, 말이 그렇지. 일 년 된 양식만 가지고 떠나도 일 년 된 양식이 짐입니다. 그거 생각해 봐봐요. 예, 말이 그렇지 일 년 된 양식 가지고 어디 됩니까? 자, 우리 욕심을 채워드릴까요? 한번 이렇게 채워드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사십 년 있는데 사십 년 된 양식을 다 주면, 사십 년 먹을 양식을 한꺼번에 하나님이 다 주면 그거 들고 다니겠습니까? 그, 그거 사십 년 된 양식을 다 주면 그거 짊어지고 하나님이 가자 하면 갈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 다른 말로 하게 되면 내 욕심을 채워갖고 하나님 따라다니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걸 해가면서 하나님 따라가겠느냐고요. 그 누구도 갈 수 없습니다. 그거는. 예. 왜요? 썩어질, 썩어질 것이 썩지 않을 것으로 가는 데를 막아버립니다. 예, 내 생각이 하나님 막아버리는 거죠. 그런데 그들은 이제 나와서 이제 출발입니다. 출발입니다. 이제 출발이단 말이에요. 사십 년에 이 년, 이 년에게 일 년 지났어요. 그러니까 아직 까마득하죠. 그러나 이들은 모르죠. 사십 년이 걸릴지 이틀이 걸릴지 삼 일이 걸릴지 한 달이 걸릴지 이들은 모르니까 지금 계속 가는 겁니다. 예. 근데 우리는 지난 역사를 봤을 때 사십 년입니다. 이제 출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축복은 어디부터 축복이 되느냐라고 하니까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요, 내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축복 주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게 되면 어느 한 시점에 가면 시점을 거쳐야 복이, 복이 되는 거예요. 자, 어느 시점을 거칠 것 같아요? 예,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딱 제처음에 딱 나가면 하나님이 어떤, 어떤 일정한 그 라인선이 있단 말이에요. 예, 라인선이 있는데 어떻게 있느냐? 이 하나님 믿고 라인선을 딱 출발해가 딱 들어가는데 이 라인선을 딱 거치는 순간에 하나님 필히 번제를 드리라고 말합니다. 이 번제는 뭔가요? 내 육체의 삶을 끝내라고 합니다. 지금도 그러고 있거든요. 지금도 그러고 있는데 모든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아무 고난도 없이 나는 잘 될 거라고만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들. 예. 또 이런 말도 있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니까, 사랑이시다라고 하니까 예수님은 노권을 만들어가 그들을 쳤습니다. 그들이 노권을 가지고 만듭니다. 있는 것도 아니고 만들어서 치니까 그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너가 악한 것이 무슨 선한 일을 하겠느냐. 우리의 기준은요, 내가 보기에 악하고 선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우리가 우리가 말하는 악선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것을 해야 그게 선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다 죽였습니다. 어찌 하나님이 말이야 그 생명체를 다 죽이라는 그 악한 하나님 악한 자가 아니라 그건 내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죽이라고 하는 것을 죽여야 선이 되는 겁니다. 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선이 아니라고요. 뭐냐? 어느 일정한 기간을 지날 때 내 육체를 죽이라고 말합니다. 죽여야 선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뭐요? 이걸 하기 싫단 말이에요. 이걸 하기 싫으니까 내가 힘써 복종 안 하는 거예요. 열심히 하나님 밑에 이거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성과 율법을 아는 사람은 일정한 일정에 가니까, 아, 내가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떠나야 될 시간이 왔구나. 광야 생활을 해야 되겠구나. 광야 생활이란 말이에요. 그게 이 구약에서는 광야단 말이에요. 광야 생활은 군대입니다. 이제 자기 생각으로 돌아가면 안 돼요.
하나님이 가자 그러면 떠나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할렐루야. 왜 양식 왜 안 주나? 그럼 사십 년 되는 양식 주면 짊어지고 댕기겠습니까? 하루도 못 댕기죠. 욕심, 자기 욕심 때문에 죽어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뭐요? 군대단 말이에요. 하나님 명에 살고 명에 죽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예, 지금 이 군대란 말이에요. 군대. 이스라엘 자손이 진행할 때에 이와 같이 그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군대입니다. 일진이 있고 이진이 있는데 다 뜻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똑같은 지파가 그냥 행렬해 간다고 하지만 하나님 그게 아닙니다. 일진, 이진, 삼진, 사진 포진해 가는 거예요. 예, 해 가는 거예요. 예. 자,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예. 우리는 이 경험해본 사람은 있을 겁니다만은, 예, 문중입니다. 문중의 장손을 어떻게 합니까? 장손입니다. 장손. 자, 우리 집안 이야기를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우리 집에는 내가 장손입니다. 내가 장손입니다. 장손인데 우리 작은 집에, 작은 집에, 작은 집에 그러니까 아지매지 이제 경상도 몰라 이제 아지매죠. 음. 있는데 내보다 한 살 많은, 내가 같이 태어났어요. 한 살 많은 아들이 있다고요. 한 살 많은 아들이. 그러니까 그 한 살 많은 아들을 작은 집 아줌마가 이제 자기 아들이죠. 자기 아들을 얻고 이제 저희 할아버지 살았을 때 우리 집에 온단 말이에요. 무슨 일이 있어서 온단 말이에요. 오면요, 자기 아들을 보는 게 아니고 장손을 봐야 돼요. 장손을. 알았어요? 자기 아들을 보는 게 자기 아들 하면 말듣기요 할아버지한테. 어디에 그러냐고 말이에요. 예? 엄하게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요, 연세가 많고 할아버지가 떠나도 어, 지금 이제 뭐 연세가 많으니까 내가 가, 나도 가보지는 않았지만도 그게 아직도 살아오면서 박혀 있는 거예요. 예, 장손입니다. 장손. 유다 지파라는 장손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유다라는 나라입니다. 그 결국 유대 지, 유다 지파가 나중에 유대라는 나라가 생기는 거죠. 예, 장손의 나라입니다. 장손의 나라. 아, 거기만 그렇게 했습니까? 신약에 와서도 매낭하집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예수의 예수라고 하는 장자의 총회입니다. 이게 지금 할렐루야. 예, 그래서 뭘 우리 자한테 교육을 하느냐라고 하니까 예수 그리스도 영이 내게 임하면 나는 장자가 되는 거예요. 장자의 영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장자의 영을 받게 되면 장자답게 하라 이 말입니다. 예, 뒤로 빠지기는 하고 말이야. 선도 말이야. 자기가 자기가 기준했는 선을 찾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건 그런 건 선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 선은요, 명예 죽고 명예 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리고를 딱 칠 때 문제가 생기잖아요. 예. 아간이란 자가 자기 금도 갖다 놓고 뭐도 갖다 놓고 좋은 거 다 갖다 놨어요. 죽이지도 않았어요. 그 왜 그랬느냐고 물어봤습니다. 하나님한테 드리려고 그랬대요. 하나님은 그 말 안 듣습니다. 예. 너가 취하라고 했는 내 물건을 취했으니까 너도 같은 재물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같이 불살라, 그 사람도 같이 불살라 재물로 치워라. 그래야 아이성을, 아이성에 들어가야 하나님 역사를 한다고 했습니다. 예. 그래 뭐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것을 자기가 취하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을, 그 취한 물건을 같이 취급해 버립니다. 예. 하나님이 어찌 그럴 수 있느냐고요. 그래서 명입니다. 군대는 명입니다. 예. 자, 우리 김 목사는 이제 군대를 갔다 왔는데요. 군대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까? 안 되면 하지 마라. 어때요? 예, 안 됩니다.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안 됩니다. 그런 게 말도 안 되는 거지. 안 되면 어떻게 하라? 되게 하란 말이요. 삽이 없습니다. 손을까 파, 돌로까 파든지. 그래요, 그래요. 안 그러면 숟가락 가지고 와가 파든지 하란 말이에요. 그런 게, 그런 게 어딨냐고. 억배 소리가 어딨냐고. 안 되면 되게 하란 말이에요. 예, 그게 군대라고요, 군대. 자, 그리고 우리 김 목사, 군대 안 되는 게 있어, 없어? 예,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안 되는 게. 예. 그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군대는, 군대는 뭐라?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자체가 파괴입니다. 파괴. 예. 자, 이제 이 군대가 떠나는 거예요. 군대가, 하나님의 군대가 모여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얼만큼 교육을 받아서 하나님의 명에 움직이느냐에 따라 이들이 영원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 날이 길다 길지 않다는 걸 측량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모세가 그 백성들을 측량해 봤어요. 사십 년 동안 다니고 측량해 보니까 모세가 측량하니까 이런 계산이 나오는 거예요. 너희 날이 길지 못하리라는 답이 나온 거예요. 모세가 요놈 백성들이 말을 잘하더라 하라 그러면 잘 안 해. 그러니까요, 너희가 때가 되면 하나님이 필경은 들어간다. 하나님 말씀을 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는 들어가지만 너희 날이 길지 못하다. 그러면 모세가 저주한 거예요? 뭐 한 거예요? 예언한 거요? 예언한 것도 아니에요. 그들을 보니 그렇다 이 말이에요. 네? 그들을 보니 사십 년을 이끌어 다니도 아직 교육이 안 됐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왔습니다. 우리는 십 년을 앞당기, 앞당기십시다. 할렐루야. 예, 아멘이 그, 그렇게 변해. 삼십 년 왔는 거예요. 그들 사십 년이죠. 우리 십 년을 앞당기가 우리는 그 하나님 믿는 예수의 군사로서 우리는 기록된 대로 명한 대로 달려가는 거예요. 그 십 년을 앞당기자고요. 할렐루야. 예, 이 군대가 이제 나갔더라. 그래서 이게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죠. 이스라엘 자손이 진행할 때에 이와 같이 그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포진하는 겁니다. 앞에는 뭐요? 앞에 유다는 뭐요? 장자가 나가는 거죠. 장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하고자 하는 열의가 있는 사람이 나가는 겁니다. 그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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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는요. 예, 결국 이스라엘 자손들이 저기에 들어갔는데 한 지파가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자기 지파가요, 땅을 좌는데도요, 그 땅을 차지를 못, 차지하지를 못해요. 겁이 나가고. 흐지부지 하다가 나중에 없어집니다. 나중에 이제 우리가 보면 알겠지만. 그래서요, 좌도 못 묵어, 좌도 못 묵어. 예. 좌도 못 묵고 흩어지는 거예요. 예. 우리는요, 담대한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뭐냐? 주의 영으로 고난을 담대하게 받자는 거예요. 신약에 와서 그렇게 말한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뽑혔으니 뭐 하자고요? 시작. 고난에 참여하자, 이기자. 그래서 이들이 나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딱 나가 고난이 오는데도 이기고 환난이 오는데도 이기고 겁을 안 내요. 안 될 때는 예수 이름을 부르짖고 나가는 겁니다. 그곳에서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는 신약에 우리는 나 또한 누구다. 시작. 예. 자, 자 오늘 아침에는요, 요 간단하게 요거 하나만 더 제가 마치겠습니다.
구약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법궤를 메고 들어갑니다. 법궤를 매는 제사장이 있어서 들어갔습니다. 신약에서는 신약에 나가 영원한 곳을 갈 때 누가 법궤를 매줄 거예요? 누가 누가 법궤를 메고 들어갈 거예요? 나 아무도 나를 위하여 법궤를 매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제 신약에서는 없어요. 예. 그래서 제가 어제 성경을 찾아보니까요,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이더라고요. 예, 그거는 꼭 내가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내가 외웠어. 내가. 예. 누가복음 몇 장 몇 절? 십육 장 십육 절에 누구 아무도 법궤 매줄 사람이 없어요. 이제 누가 법궤 매야 되느냐? 이제 신약에 와서요. 예. 각인이 복음 속을 들어가는 게, 각인이 복음 속을 들어가니까 법궤가 여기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요단강에 섰는데 법궤가 없어서 못 들어가는 거예요. 무슨 법궤? 하나님 말씀을 행한 것이 없으니까 요단강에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요단강가에 섰는데 강을 못 끝내는 거야. 왜 못 끝내느냐? 법궤가 없어서 못 끝내는, 못 끝내는 거예요. 예. 그 누구 잘못이요? 예? 내 잘못이요. 이 땅에 있을 때, 이 땅에 있을 때 그 해야 되는 거요. 이제는요, 아무도 해줄 사람이 없는 거요. 내가 하는 거요. 각인이 복음 속을 들어가는 거요. 할렐루야. 예, 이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예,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예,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때까지만 제사장이 있는 거지. 그 다음에는요 없어요. 이제 제사장이요 각인이 각인이 들어가 각인이 제사장으로 들어가는 거요. 해주질 않아요. 예. 자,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율법이 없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율법이 율법이 겉에 있는 율법이 여기까지만 요한의 때까지만 인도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 율법이 일로 들어오는 거죠. 그죠? 일로 들어옵니다. 이제 요단강가에 각인이 각인이 서서 각인이 가는 거예요, 이제는. 그런데요, 아직까지요, 그냥 뭐 예수만 믿으면 간대요. 그냥 아멘 하면 간대요. 그런 건 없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예, 목사도 못 들어가, 전도사, 장로, 권사도 못 들어가는 거 그러다 헛소리를 하다가 보니까 예, 그 누구도 가외는 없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가게 되면 이렇게 기록을 하지요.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실상은 뭐라고요?
사단의 회라 이 말이에요. 사단의 회. 그럼 다른 말로 뭐요? 자칭 목사라 하나, 그 목사는 사단의 회라고 말하, 말하는 거죠. 예. 사단의 회입니다. 목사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아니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자기는 유대인이라 하나, 목사라 하나, 아니라는 거예요. 사단의 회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 자, 오늘 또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며 또한 깨닫는 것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